안녕하세요. 박병훈입니다. 자, 우리 2023년도 대비 법무사 1차 과목 헌법 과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수업은요, 교재는 헌법 조문 판례 노트 해가지고요, 법학사에서 나온 책으로 자, 판례하고 조문을 정리해 놓은 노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이 보통 시중에 있는 기본서 해가지고 수백 페이지 되고 이러는 책들에 있는 내용들을 압축해 놓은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정리하고 해야 되는 건데 요걸로 정리한다 생각을 하시고요. 여기 이제 내용들을 가지고 결론적으로 여기 있는 내용들이 이제 여러분들 머릿속에 이제 기억이 남아야 된다라는 거. 그 외에 우리가 기본서에 있는 내용들은 그 기억에 남기기 위한 도움이 되는 요소들이다. 그래서 혹시 필요한 것들은 여러분들이 좀 찾아보시고요. 저는 이 교재에 있는 내용들을 중점적으로 정리하는 이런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처음 이제 수업을 시작하는데요. <clears throat> 저기 이 화면에 이제 보시면 헌법 전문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헌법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크게 세 파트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 총강, 기본권론, 통치구조 이렇게 세 파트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 알고 계실 거고요. 그 중에 처음 그래서 헌법, 총설 또는 총강 이렇게 얘기하죠. 헌법의 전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교재 보시고요. 화면 보시면 <clears throat> 자, 우리 헌법은요, 뭐 일반적으로 대부분 세계 각국의 헌법도 그렇지만 그 전문이라는 게 이제 존재하죠. 전문. 뭐 제1조, 제2조 이렇게 나가기 전에 전문이 이렇게 존재를 하는데, 문제점은 이 전문도 1조, 2조 이렇게 나오는 이런 것들처럼 어떤 규범력이 있느냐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문제가 된다라는 거. 그래서 이제 재판의 준거가 될 수 있느냐라는 부분들이 쟁점이 된다. 참고하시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이 어떤 내용인지. 자, 유구한 역사와 전통이 빛나는 우리 대한민국은, 여기 이제 가로 속에 있는 것은 우리 저자가 이렇게 그 나름대로의 해설을 이제 넣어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대한민국, 대한국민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우리 대한국민, 이 개정 권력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3.1운동, 자, 요걸로 건국됐다 이렇게 봅니다. 3.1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과. 자, 여기 지금 건국해가지고 있고 현행 요렇게 있는 것 또는 여기 7차 이런 거 있는 것들은요, 우리가 건국 헌법 때부터 전문이 존재했어요. 그때 그 전문 내용과 우리가 9차례 개헌된 거 다 아시겠죠? 그 9차례 개헌되면서 전문 내용도 좀 바뀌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전문에 있는 내용들 중에 건국헌법 때 들어갔던 거, 3차 때 들어갔던 거, 지금 현행 때 들어갔던 거, 뭐 이런 것들은 이제 구별이 있겠죠. 자, 그런 걸 표시해 놓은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 내용은요, 뒤에 가면 이제 헌법 조문들 나오는데 그 조문에도 이런 표시들이 있을 수 있어요. 뭐 7차, 3차 이런 것들. 그러면 그 개헌 때, 3차 개헌 때, 7차 개헌 때, 그 내용이 들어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표시를 해놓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헌법의 최고이념 1절. 자, 항목 그냥 구분은 1, 2, 3, 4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처음에 얘기한 헌법 전문의 규범적 효력 인정 여부. 좀 전에 봤던 헌법 전문이 과연 규범력이 있느냐. 규범력이 있다라는 얘기는 뭐죠? 헌법의 재판의 준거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대외적으로 구속력, 즉 국민이 엄수, 준수해야 되고요. 이런 부분들이 있죠. 자, 이럴 때 헌법 전문, 요거는 이제 최고 이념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헌법 자체가 최고 규범입니다. 법체계상으로 최고 규범이고요. 그 중에 헌법 전문이 최고 이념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데 이것이 과연 규범적 효력이 있느냐, 인정 여부. 자, 요거에 대해서 이제 판례들이 좀 있습니다. 그거를 이 교재는 정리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모든 법령 해석의 기준. 헌법 전문은 모든 법령 해석의 기준이 될 수 있고, 입법 형성권 행사의 한계, 그 다음에 정책 결정의 방향 제시, 모든 국가기관과 국민이 존중하고 지켜가야 하는 최고의 가치 규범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예요? 규범적 효력을 인정하고 있다. 자, 하나의 문제점은 뭐냐면 전문에 대해서 규범적 효력을 인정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거기서 바로 헌법이 수호하고 있는 기본권이 바로 도출되느냐, 이게 이제 문제가 될 수 있죠. 그래서 전문으로부터, 헌법 전문으로부터 기본권이 직접 도출될 가능성이 있느냐 이 얘기죠. 자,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한 재판 판례 보시면 전문의 3.1 정신은 헌법의 연역적, 이념적 기초로서 헌법이나 법률 해석의 해석 기준으로는 작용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개별적 기본권이 바로 도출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게 헌법재판소의 입장이다라는 거. 다음 페이지. 자, 독립유공자의 후손인 청구인에게 일본 제국주의의 각종 통치기구 등으로부터 수탈당한 청구인 조상들의 강릉 일대의 특정 토지에 관하여 보상을 해줘야 할 자기 의무가 존재하느냐 이 얘기입니다. 자기 의무가 존재하느냐. 일단은 자기 의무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봤어요. 자, 내용은 전문의 3.1운동 임시정부의 법통 계승만으로 위와 같은 자기 의무가 규정되어 있다거나, 여기서 말하는 자기 의무는 뭐였죠? 유공자의 후손이 청구를 하는 거예요. 수탈당했습니다. 그 청구 조상들에게 수탈을 당했죠. 강릉 일대 특정 토지. 자, 요거에 대해서 보상을 해줘야 될 그 의무가 전문으로부터 도출되느냐, 이 내용이죠. 자, 그랬을 때 자기 의무 도출되지 않는다는 결론. 자, 그래서 전문에는 요 표현이 있어요. 요 표현 가지고는 요런 자기 의무가 나올 수 없다. 전체적인 얘기는. 그래서 같은 자기 의무가 규정되어 있다거나 해석상 도출된다고 볼 수 없음. 그리고 독립유공자 예우에 관한 법률상 그 유족 또는 가족에게 보상금 등을 지급한다라는 규정 자체로부터 위와 같은 구체적인 자기 의무가 도출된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자, 헌법에서는 전문에서 이걸 가지고 자기 의무 도출된다고 볼 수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하위 법령인 독립유공자 예우에 관한 법률에서 도출된다고 볼 수도 없다라는 얘기가 되어 있고요. 자, 두 번째가 아니고 그 다음 7번. 친일 행위에 대한 진상규명과 친일 재산에 대한 공적 회수 의무. 진상규명과, 자, 국가가 친일 행위에 대해서 진상규명하고 친일 재산에 대한 공적 회수를 해야 될 의무를 가지고 있느냐, 그것이 전문에 의해서 의무로 주어져 있느냐라는 얘기죠. 자, 결론부터 얘기하면 헌법적으로 부여된 임무다, 이 얘기입니다. 헌법적으로 부여된 임무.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그러느냐. 자, 전문의 3.1운동 임시정부의 법통 계승 부분은 현행 헌법이 일본 제국주의 식민 통치를 배격하고 우리 민족의 자주독립을 추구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정신을 헌법의 근간으로 하고 있다는 점을 뜻한다. 따라서 일본 제국주의의 식민지로서 겪었던 잘못된 과거사를 청산함으로써 민족의 정기를 바로 세우고 사회정의를 실현하며 진정한 사회통합을 추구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뭐다? 이런 공적 회수 의무를 지고 있다. 자, 헌법적으로 부여된 임무다라는 얘기입니다. 헌법적으로. 한정합헌과 한정위헌의 구분. 우리가 이제 보통 보면 위헌 법률을 심판을 하게 되면 원래는 위헌, 합헌 이렇게 나와야 돼요. 결론적으로 둘 중에 하나여야 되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뭐라고 변형 판결이라고 할 수 있죠. 한정합헌과 한정위헌, 변형 결정 이런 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럼 한정합헌과 한정위헌은 어떻게 구분하느냐? 합헌적인 한정 축소 해석은 위헌적인 해석 기능 가능성과 그에 따른 법 적용을 소극적으로 배제하는 것. 자, 소극적 배제. 그 다음에 적용범위의 축소에 의한 한정 위헌 결정, 위헌적인 법 적용 영역과 그에 상응하는 해석 가능성을 적극적으로 배제한다는 뜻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본질적으로는 같은 방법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한정 합헌으로 보느냐, 한정 위헌으로 보느냐. 자, 한정 합헌 쪽으로 할 때는 결론적으로 위헌사항을 소극적으로 배제하는 스타일이고요. 한정 위헌 쪽은 적극적으로 하는 파트다. 적극적으로 배제한다는 뜻. 자, 그 다음에 5번 가보시면 헌법 개별 규정에 대한 위헌심사 가능성.
자, 위헌 법률 심판 그러면 이거의 대상이 되는 건 뭐예요? 법률이죠. 법률. 누가 만든? 국회가 만든 법률. 자, 이런 개별 법들이 헌법에 위반되느냐 이런 것들인데, 그렇다면 헌법의 각각 개별 규정들도 위헌 법률 심사, 위헌 심사의 대상이 되느냐 이 문제죠. 여러분들이 민법상 관습법 얘기할 때는 어떻게 합니까? 관행 플러스 법적 확신 이렇게 하면 관습법이 인정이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럼 누가 그 관습법을 인정해요? 결론적으로 판사가 인정한다는 거죠. 재판 속에서. 자, 그럼 관습법 성립 요건에 보시면 보세요. 헌법적으로 중요한 기본적 사항에 대한 뭐가 존재해야 돼? 관례가 존재해야 돼. 이거는 민법적으로 얘기하면 관행이겠죠. 이런 것들이. 관례 존재 플러스. 자, 그런 것들이 일회적으로 있어서는 안 되고요. 반복, 그리고 계속돼야 되고 항상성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명료해야 됩니다. 희미하다. 그러면 또 우리가 관습헌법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요 성격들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이거죠. 반복 계속성. 그렇죠? 자, 그러면서 마지막으로는 그 부분에 대한 국민적 합의. 이게 이제 민법에서 얘기할 때 관습법에서는 법적 확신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여기 헌법에서는 우리가 국민적 합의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민들이 이런 관례에 대해서 어떤 헌법적인 것으로 받아들이는 합의적인 묵시적 합의, 어떤 이런 부분이 존재를 해야 된다. 이렇게 하면 그걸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관습헌법이라고 부른다. 자, 그럼 관습헌법의 효력, 관습헌법의 효력과 관습헌법은 또 개정될 수 있느냐? 이거에 대해서 살펴보면, 일단 관습헌법이라고, 즉 이것도 헌법입니다. 그러니까 헌법적 효력을 갖겠죠. 자, 동그라미 1번 보시면 관습헌법도 국민의 결단으로서 성문헌법과 뭐예요? 동등한 효력을 갖는 겁니다. 그러면서 결과적으로 이 관습헌법도 개헌, 개정이 될 수 있다 그러면 어떤 방식으로? 헌법 개정 방법에 의해서만 개정이 가능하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헌법의 기본 원리, 헌법의 적용 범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